자, 3번 1차 방정식의 활용 유형 5번에 1차 방정식의 활용 1번 수, 개수, 나이에 관한 문제들이 나와 있어. 1번이 수에 관한 문제, 2번이 개수, 그 다음 세 번째가 나이에 관한 문제. 필수적으로 다 나오는 문제들이야. 그지? 활용하면 보통 이거에다가 뭐 거속시 문제가 나오거나 아니면 이거에다가 농도 문제, 아니면 정가 문제 이렇게 다라고 보면 돼. 예전에 겨울방학 특강 들은 학생들은 이 문자를 갖고 바로 수식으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분명히 설명을 했었어. 여기까지 하고 특강이 끝났고, 실은 특강을 한 이유가 이 활용 부분 때문에 특강을 한 이유도 있어. 근데 이거를 지금 다 까먹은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설명을 이 유튜브를 통해서 올려놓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은 개념편에 97페이지에서 99쪽하고 반복이 된다 그 뜻이지. 지금 현재 우리는 유형편을 보고 있다고 보면 돼. 자, 유형 5번 보면 어떤 수의 3배에 2를 더한 수는 어떤 수의 7배보다 6만큼 작을 때 더한 수다. 더한 수. 기호로 바꾸면 더하면 돼. 작은 수 기호로 바꾸면 빼주면 돼. 그지? 반대로 큰 수 더하면 돼. 그 다음에 덜했다는 표현이 있으면 빼주면 돼. 그지? 그 다음 뭐뭐 느이, 그 다음 배 이런 거는 어떻게 한다? 곱해주면 돼. 근데 나누기는 조심해야 돼. 나누는 걸 묶음으로 이렇게 이렇게 나누는 경우도 있고, 뭐 열을 갖다가 3하고 7로 나눈다. 이때는 3 나누기 7이 아닌 거지. 그런 나누기 개념이 아니라면 뭐 나누기 할 때의 개념은 그 상황에 따라서 해석이 조금 달라질 수가 있어. 그거는 쓰지 않을게. 자, 어떤 수의 3배라고 했어? 보통 첫 번째 미지수를 정하는 게 순서였지. 보통 어떤 수는 보통 x로 놓는다는 거야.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 어떤 수의 3배에 2를 뭐 했다? 더한 수, 느는 뭐야? 등호. 이 는 다리라고 내가 표현을 했었을 거야. 이 다리를 건너면 뭐다? 이항을 같이 설명을 했었지. 다리를 건너면 거기에 대한 부호가 서로 서로 바뀐다. 플러스 마이너스 또는 곱하기 나누기. 그 다음에 초록색 부분 보자. 어떤 수의 몇 배? 7배보다 6만큼 작다. 식 끝났어. 그지? 이거를 한번 정리를 해볼까? 어떻게 정리할 수 있어? 곱하기 생략할 수 있지. 그지? 문자 앞에 수가 오고 그 앞에 마이너스 플러스 부분 생략. 맞지? 이거를 정리를 해보면 3x 플러스 2는 7x 마이너스 6으로 놓을 수 있어. 그지? 지금 어디까지 온 거야? 두 번째까지 끝났어. 그다음 세 번째 뭐 한다? 방정식을 푼다. 방정식을 풀어요. 그랬을 때 이게 x의 값을 구하는 걸 모르는 학생들도 많아. 방정식을 푼다 그러면 x값을 구하시오랑 똑같은 말이야. 맞지? 여기에서 이제 이항이 나오는 거지. 이항을 해야 될 부분이 뭐지? 왼쪽은 x만 남겨두고 오른쪽은 나머지 부분들을 다 이항시켜준다. 그지? 왼쪽에 x 남기려면 우변에 있는 7x 이쪽으로 이항시켜야 되고 플러스 2를 오른쪽으로 이항시켜야겠지. 그지? 이항한 거를 정리를 해보면 3x 플러스 7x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6 그대로 있고 왼쪽에 있는 게 자신의 부호야. 그 다음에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이항이 되겠지. 풀어주면 마이너스 4x는 마이너스 8, x는 뭐다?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아, 플러스 2가 되겠지. 그지? 플러스는 생략을 보통 하니까 x는 2로 놓을 수가 있어. 여기는 곱하기 생략이기 때문에 나누기 마이너스 4, 나누기 마이너스 4, 0이 아닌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한다. 등식의 성질 네 번째였지. 그지? 그래서 x는 뭐다? 2라는 답을 얻었어. 마지막 확인하기가 남아있지. 확인하기는 뭐냐면 문제를 다시 돌아가 보자. 문제를 돌아갔을 때 뭐를 구하는 거야? 어떤 수를 구하라고 되어 있지? 자, 그럼 맞는 거야. 이건 문제에서는 지금 어떤 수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수를 x로 놨기 때문에 이 x 자체가 뭐가 된다? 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문제 뜻에 맞아. 그러면 정답은 뭐다? 2라고 쓸 수 있다라는 거지. 그지? 자, 이제 밑에 1번부터 3번까지 blank 문제가 나와 있지. 빈칸 채우는 문제야. 굉장히 자세히 지금 서술되어 있는 문제 중에 하나야. 보통 학교에서는 이런 거를 뭐 알려주진 않아요. 이 blank 채우라는 문제는 거의 없고 문제가 여기 빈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없어. 서답형 또는 서술형들이 나오게 되는 거지. 그지? 자, 하나하나 따라와 보자. 야, 여기 문제에서 연속하는 이 연속의 뜻이 뭐야? 3 다음에 4, 7 다음에 8. 이런 것들이 연속이잖아. 근데 문제에서 연속한다 그러면 x 하나 설정을 했어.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이지. 또는 하나 더 작으면 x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그지? 하나가 x야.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이야. 그 다음에 x 플러스 2야. 이거는 너무나 원초적인 문제야. 그런 문제는 안 나온다는 뜻이지. 진짜 쉽게 나오지 않는 이상. 자, 여기서 보면 연속하는 두 개의 뭐라고 되어 있어? 짝수의 합이라고 나와 있지. 너무나 쉬워. 이거 한글이잖아. 이 한글을 뭘로 바꿔?
수에 관한 식으로 바꿔. 수식으로 바꾼다고 보통 표현을 하지. 그지? 아까도 얘기했듯이 왼쪽 힌트를 한번 볼까? 연속하는 두 자연수는 x하고 x 플러스 1로 놓을 수가 있어. 이번에는 연속하는 두 짝수 또는 홀수야. 짝수는 2의 배수였잖아. 그지? 2로 나눠 떨어지는 수들이 짝수야. 짝수를 제외한 나머지가 다 뭐다? 자연수 안에 홀수가 되는 거지. 자연수의 분류를 잠깐 설명을 해주면 얘는 홀짝밖에 없다는 거야. 짝수가 있으면 그 나머지는 다 뭐다? 홀수야. 이거에 대한 텀은 뭐야? 이식 텀을 갖고 있지? 홀수 1, 3, 5, 7, 9, 11. 그 다음에 짝수 2, 4, 6, 8, 10. 다 이씩 건너뛰어 세기를 하고 있지. 초등학교 때 했던 거지. 그러면 이씩 건너뛴다는 거는 플러스 2로 해야 되지만 마이너스 2로 해야 돼. 근데 자연수에서 음수 나오면 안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플러스 2가 안전하다는 뜻이야. 하나 x로 잡았어. X로 잡았으면 텀이 2라는 거는 이만큼 건너뛰세요 그 뜻이야. 그럼 x 다음에 뭐가 되는 거야? x 플러스 2가 되겠지. 그지? 근데 이 두 개의 짝수를 지금 설정을 해놓고 보니까 뭐를 구하래? 두 짝수의 합이라고 나와 있어. 합. 그럼 이 두 개를 뭐 하라는 뜻이야? 더하라는 뜻이겠지? 그대로 더해. X 플러스 x 플러스 2를 뭐하라? 더하라. 더했더니 뭐가 나왔다? 수학에서 은는 이가는 은, 는, 이 가는 뭐랑 똑같아? 이 등호랑 똑같다고 했어. 그지? 이거를 풀어보자. 세 번째 풀어보면 2x 플러스 2가 뭐가 된다? 38이 된다. 그지? 2x는 뭐다? 36이다. x는 뭐다? 18이다. 그지? 18이 나왔어. 그럼 여기서 끝났다? 끝나지 않았다. x가 18이야. 우리가 지금 두 짝수를 어떻게 세팅해놨어? 하나는 x, 하나는 x 플러스 2잖아. x는 18이 맞아. 그럼 x 플러스 2는 뭐가 돼? 이 x자리에다 18을 집어넣어. 20이 되겠지. 그지? 두 짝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두 개를 써야 돼. 18, 20. 얘가 정답이 되겠지. 그지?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볼까? 개수에 관한 문제가 나와 있어. 힌트를 먼저 볼까? 힌트를 보면은 A, B의 개수의 합이 A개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A의 개수를 만약에 X라고 설정을 했으면 전체 총 개수가 A개지. 근데 A의 개수가 X개야. 그럼 B의 개수는 전체의 개수에서 X를 빼야겠지. 그래서 이런 식이 나온다는 뜻이야. 자, 문자는 어렵다. 그럼 바로 식을 봐볼까? 이번 문제를 한번 읽어보면 한 개에 얼마? 300원 하는 사탕 한 개에 700원 하는 과자를 합하여 몇 개를 샀다? 총 개수 나와 있지? 총 개수 10개를 사고 6,200원을 지불했다. 이 지불했다는 뜻이 뭐야? 이만큼을 샀다. 총 금액이 되는 거지. 그지? 내가 내야 될 지불 금액. 지불 금액.
자, 이제 문제 순서에 따라서 가볼까? 1번. 뭐를 설정한다? 미지수 설정을 한다. 사탕을 X개 샀다고 정의를 해놨어. 이거는 내 맘이야. 사탕을 X개 할 수도 있고, 과자를 뭐, X개 할 수도 있어. 근데 이제 답은 똑같이 나오지만, 여기 나와 있는 거로 먼저 보면, 사탕을 X개 샀어. 근데 총 몇 개를 산 거야? 10개를 샀네. 근데 그러면 과자는 몇 개 산 거야? 이 총 10개에서 뭐를 빼면 돼? 사탕의 개수를 빼면 되는 거지. 얘는 뭐다? 사탕의 개수야. 총 합해서. 그지? 그럼 방정식을 세우면 어떻게 되겠어? 한 개에 300원 하는 사탕이야. 그럼 사탕이 X개 있으면 300X겠지. 그지? 과자가 10-X개 있으면 700 곱하기 10-X겠지? 즉, 한 개의 단가 곱하기 개수를 하면 총 금액이 나온다는 뜻이지. 그지? 이걸 어떻게 해주면 된다? 풀어주면 된다. 풀이 과정을 보면 이걸 풀어줄게요. 방정식이야. 1차 방정식. 자, 분배 법칙. 7000 마이너스 700x는 6200. 여기에서 여기를 빼주면 마이너스 400x. 여기에서 여기 이항해서 빼주면 마이너스 800. 맞지? x는 뭐다? 2. x는 2개가 나왔어. 그럼 사탕 개수 몇 개? 2개. 과자는 총 10개가 돼야 되니까 여기다가 2를 집어넣으면 8개. 맞지? 그럼 마지막 뭐를 하는 거야? 확인을 해보는 거야. 직접 넣어보는 거지. 여기다가 2개 넣어보고 여기다가 8개 넣어봐서 6,200원이 나오는지 확인하면 끝. 그지? 어렵지 않아. 자, 이제 나이에 관한 문제. 뭐 형하고 동생, 뭐 아버지랑 딸, 뭐 엄마랑 아들, 뭐 그런 문제들 다 나이 문제야. 자, 봐봐. 형이 당연히 동생보다 나이가 많겠지. 그럼 형과 동생의 나이 차가 나와 있어. A세라고 나와 있지. A살. 동생 나이는 형에서 A를 빼면 되고 형의 나이는 반대로 동생에다 A를 더하면 되지. 문자가 어려워. 문자 어려우면 바로 문제를 보면 돼. 나이의 차라고 되어 있어. 수학에서 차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거잖아. 그지? 나이 차가 3세인 형과 동생의 나이의 합이 은는이가 는 35세일 때 형과 나이의 동생을 각각 구하시오. 정답 몇 개야? 두 개가 나오겠지. 그지? 형의 나이를 뭐라고 설정했어? X개라고 놨어. X세라고 놓으면 동생하고 나이 차가 몇 살이라고 했어? 3세라고 했지. 동생은 형보다 3살이 작겠지. 작으면 어떻게 해야 돼? 빼줘야겠지. 그지? 방정식을 세워보래. 여기서 뭐라고 나와 있어? 합이 35세. 합은 뭐 한다? 더한다. X하고 X-3을 더해. 그지? 이거 풀이 과정 보면 2x-3은 35, 2x는 38, x는 뭐? 19, 19. 형은 19, 동생은 3을 빼줘야지 여기서 16. 그지? 합하면 뭐가 나와? 35가 나오니까 확인 끝. 그지? 문제 어렵지 않아. 그래서 이 79페이지에 있는 몇 문제야? 세 문제 아니야? 이거 설명했지? 총 몇 문제? 한 문제, 두 문제, 세 문제, 네 문제. 두 번씩 풀어봐. 한 번은 내가 필기해 놓은 거 보면서, 두 번째, 세 번째 풀 때는 어떻게 된다? 보지 않고서. 완벽하게 되면은 다음 문제가 풀린다는 거지. 이 유형에 있어서는 어떠한 문제도 풀 수 있다라는 거야. 알겠지?